자, 우리 이 다시 팔 번 직선. 자, y equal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자, 이 직선과 평행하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오란다. 자, 여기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y equal mx 플러스 n. 자, 얘 구해라. 자, 우리 직선 하나 있고 방정식 접할 때 이거 어떻게 하라 했어?
거리 맞나?
자, 원 있고 그 다음에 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접한다라고 한번 가정 한번 해볼게. 이거 어떻게 구하래?
어, 네, 저거 아니에요. 저거 그 평행하는 거니까 기울기만.
쌤, 저게 아니라 제 기울기가 똑같다는 거예요. 플러스 m이에요.
어, 평행하고, 어, 맞네.
이엑스 플러스 m.
자, 그러면 여기서 m의 값은 바로 나오네. 얼마고?
이.
어, 이. 자, 평행하고 그러면 요 n만 찾으면 되네. 요 n을 우리 어떻게 찾노?
저 반지름.
저
그렇지. 자, 원의 중심과에서 요거 접점에 선분 그었을 때 요 거리 d가 반지름 길이랑 똑같아야 되지. 자, 원 반지름 길이가 지금 얼마야?
루트 오.
루트.
루트 오. 우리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수 있지. 이거 원 중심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이니까. 자, 요거 일반항 정리하면 y 이항하면 되지. 자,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n이 영이야. 자, 거리 d 우리 어떻게 구하지?
어, 그, 그 y를 이항을 해서 아,
사,
이항했고 제곱 합.
네, 이항.
그러면
사 플러스
오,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
루트 오.
절대값 n 요래 나오네. 자, 이 값이 루트 오 돼야 돼. 루트 오. 그러면 절대값 n이 얼만데?
오 루트 오.
오,
오.
오네. 양면을 루트 오 곱하면 되니까.
오?
따라서 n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 나오는 거 알겠나?
오, 예.
자,
m제곱 플러스 n제곱이에요.
근데 마이너스죠.
어찌 제곱이어서
어, 어차피 제곱이네. 그러면 m제곱 플러스 n제곱 답은 얼마?
이십오.
어, 이십구. 이거 할 수 있겠지?
어,
그래서 이 접선 나오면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접점 연결하면 반지름 길이가 똑같다 하는 거, 그거 이용해서 풀어주래.
네.
자, 그 다음에 십 번 했지. 자, 이 다시 십 번 한번 볼게.
<laughs>
자, x 플러스 일의 제곱, 자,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십.
근데 이거 누구를 위해 찍는 거야?
우리를 위해서 찍는다.
없는 애도
근데 저희한테 보내줄 거예요?
그, 그,
그래.
왜요?
자, 이 위에 점 이 콤마 사를 지나는 접선.
선생님.
너 모르잖아, 다음 주에.
자, 조용히 하자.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 자, ax 플러스 by 플러스 c가 영이네. 어. ax 플러스 y 플러스 b. 자, 이때 두 상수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란다. 자, 이거 위에 한 점의 좌표가 있고 이것도 지금 뭐 접한다 했지.
네.
그러면 어떻게 구하노?
반지름이랑
어, 자, 똑같다. 우리 방금 했는 것처럼 어쨌든 원이 하나 있을 거고 얘가 이제 한 점에서 뭐 이런 식으로 접하면 똑같이 구하면 되지. 원의 중심에서 이 거리가 반지름 길이가 똑같다라는 거. 일단 그걸 구하려고 하면은 일단 지금 여기 들어있는 문자가 두 개 있는데 이 문자를 하나로 줄여. 어떻게 줄여?
네.
그렇지, 대입.
음,
대입해서
이 점 지나지 얘가. 그 야를 요식에다 대입하면 식이 성립하니까 대입해서 에이비의 관계식 하나 찾아봐. 뭐 있노?
이에이 플러스 B는 사.
A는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 그러면 b 대신에 야를 요식에다 대입하면 되지. 자, 대입시키니까 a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는 영. 자, 그러면 똑같다. 방법은 이 원의 중심 좌표는 뭐 콤마 뭐고?
마이너스 일, 사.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는 거지. 이 거리가 반지름 길이랑
예. 음.
쌤, 근데요.
똑같다. 어.
이거 그렇게 풀면 안 돼요? 이거 이 사 넣어가지고?
어디다?
x 플러스 일 저기 제곱에다가.
이 사를 저 문자 줄이는데 쓰는 거 아니야?
어, 대입했잖아.
아니, 그니까, 아니, 저기 그냥 바로 넣어가지고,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은 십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하면 돼요.
이 점과 이 y 원점.
아니, 그니까, x 이 사를 저게 제곱이니까 하나에만 넣어가지고, 네.
음. 여기? 어.
그러면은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삼 되고 삼 곱하기 x 플러스 일 되고 사 마이너스 삼은 일이니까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십 되잖아요. 그렇게 풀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바로 식 나오는데?
나만 나만 뭔 소린지 이해 못해.
어떻게 했다고?
나도.
아니, 아니, 봐봐요.
어.
저 이를 x 플러스, 그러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이잖아요.
어. 여기다 대입했다고?
아, 어.
그런데 이를 x 플러스 일 두 개 중에 하나에만 넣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 삼 곱하기 x 플러스 일이잖아요.
왜?
어, 그렇지.
너 공식 얘기하는 거지?
그, 네, 그러니까 앞에서 나왔었잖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풀면 안 돼요?
아, 그래. 공식으로 해도 된다. 그 얘들 공식 모른다 생각하고 그냥 하고 있는 거다.
어. 공식.
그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생각나나 그거 공식
아, 그게 더 쉬운데?
뭐 했는데요, 저번 시간에?
뭔지.
x 플러스 일 두 번 나눠가지고. 근데 더 쉽다고 했었는데.
그래.
저번 시간에 홈런 테스트.
그래, 그거를 너희가 이제 어, 알고 있으면 저렇게 그 대입해서 풀면 돼.
쌤, 근데요, 서술형 풀 때 이렇게 풀어도 돼요?
원래 공식은 어, 그러면 그 공식을 증명해 주든지.
뭐 어떻게 증명해요? 그럼 그냥 모르는 거 같아요.
책이 몇 쪽이었냐면
쌤, 그건 피타고라스 쓰려면 피타고라스 공식 증명해야 돼요?
너 오십칠 쪽에 보면은 얘들아 책 오십칠 쪽에 보면 여기 뭐고 이거 구름 모양으로 해놓은 거 보이나?
그런 게 어딨어? 그래, 이거 봤.
근데 이거 왠지 내가 푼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럼, 그럼
자, 요게 공식이다. 알겠나? 만약에 요 식에다가 그냥 바로 대입하면 답은 나와.
어.
근데 너희가 이 모를 거 아니야?
왜요?
네, 모르죠.
그럼 왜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알게 됐잖아, 그러니까.
모를 거라고 생각을
나도
알잖아.
해서 그래서
알거든요.
알잖아, 아니까 이렇게 풀었지.
이제 풀어주는 방법은 이제 이렇게 원래대로 정석대로 풀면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얼마고?
A 제곱
이게 훨씬 쉽다니까?
플러스 일.
그래, 그게 훨씬 쉬운 거 알아요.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나온지를 알 거 아니야.
이거 편집 안 할 거죠? 편집쌤이 할 수 있겠냐?
자, 저기
이거 지금 그대로 나가고 있어요?
조용해라. 나 편집 안 한다. 시끄럽다. 빨리 해라. 그리고 어떻게?
자, 얘랑 얘랑 곱하지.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 여기 절대값. 자, 여기 반지름 길이 얼마고?
루트 십.
루트 십. 자, 그래서 이제 요식을 정리해. 자, 절대값 안에 거는 절대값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응?
요 양면 곱하지.
어.
자, 루트 십 곱하기 루트 a제곱 플러스 일. 자, 요거 계산 어떻게 해? 양면 제곱해서 없애라 했지.
응.
자, 요거 제곱하면은 이거는 삼 에이 플러스 일 제곱했는 거랑 똑같지, 결국엔.
예.
어, 그래서 계산하면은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일는 요거는 이제 제곱, 제곱하면 이제 루트가 없어지니까 십 에이
플러스 육 에이 A 제곱
십에이
제곱 플러스 십.
플러스 십
이항에서 계산해볼까? 뭐 남노?
마이너스 A 제곱
자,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십 플러스 이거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이네.
삼, 삼.
삼인가?
네, 마이너스
현재 마이너스
어, a는 삼. 그래서 이제 a 요 대입하면은 얼마 나와? 아, 접선의 길이 뭐?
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칠인가?
답이 마이너스 칠인가?
응.
응, 마이너스 칠.
쉽네.
왜?
마이너스
아, A가 삼이잖아.
A가 삼이고
근데 아까 A가 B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B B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잖아.
됐죠? 자, 그 다음 스텝 B.
다 해야 돼요.
뭘 다 해.
다 해야 돼요.
잠깐만.
다 해야 돼요.
그냥
끄라고요?
일시 정지.
중요랑 어휘.